아이고, 그래요. 고맙습니다.
일요일이라서 또 바쁘신 일들이 많으셨을 텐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남해 군수를 3년, 4년 두 번을 했기 때문에 7년을 해서 군의회하고 도의회하고는 늘 함께 해왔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남해군 의회의원하고 경상남도 도의원하고 군수하고 국회의원, 도지사 이렇게 쭉 순서를 밟아가지고 쭉 활동하려고 했습니다만 우연히 처음 나간 군수에 당선이 돼버리는 바람에 의회 경험은 실제 못했습니다. 그러나 늘 의회하고 이제 집행부하고 같이 함께하는 생각을 분명히 갖고 있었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의회, 경남도 의회의원들이 59분인데 도지사 한 사람보다 59분의 몫이 훨씬 더 크다는 입장을 늘 갖고 있습니다. 지난번 시도지사들 시도의회 출석률이 한번 서울신문에 크게 보도가 됐는데요. 다행히 제가 도의회 출석률 1위 100% 해가지고 한번 <laughs> 언론에 크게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연초에 의회 일정을 짤 때 도의회 정기회나 임시회 일정을 전부 비켜서 해외 출장 일정을 짭니다. 그래서 도의회 100% 출석 안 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100% 출석이 되고, 또 이제 경남도는 여소야대인데 친환경 무상급식하고 또 보호자 없는 병원, 노인 틀니보급 이런 사업을 보편적 복지 차원에서 처음에 새누리 도의회에서 굉장히 반대를 했습니다. 제가 설득을 당하기도 하고 또 설득을 하고 늘 대화하고 또 타협하고 이렇게 하면서 경남도정을 2년 7일 동안 나름대로 열심히 해와서 경남도지사를 중도에 그만두는 것에 대해서도 이제 열심히 하고 잘한 것에 대한 그만둔 둠에 대한 아쉬움도 있고, 우리 이제 야권하고 민주 시민사회단체에서는 20년 만에 도청에 그래도 좀 부담 없이 좀 출입하려고 2년 동안 좀 편하게 다녔는데 <laughs> 그냥 제가 나간다니 그런 또 섭섭함도 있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경남도민들도 좀 섭섭해 하시고 했는데 최근에 저희들이 좀 알아보니까 도민들 많이 마음도 돌아오고 전북 도민들의 마음의 상처를 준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공식으로 사과 말씀을 드렸고, 제가 빚을 많이 졌기 때문에 민주통합당의 대선 주자가 되고 또 그 힘으로 안철수 교수도 끌어안고 박근혜 후보를 뛰어넘어서 12월 19일 대선에 승리하고 3기 민주개혁 정부를 출범시키는데 우리 의원님들 꼭 함께해 주시고요. 국정을 공동으로 운영하고 공동으로 책임지는 권력구조가 내각 책임제는 아니지만 그렇게 해야 된다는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왜 제가 그런 생각을 하냐면,
시죠? 자, 저 2번으로 한번 가시죠. 전부 다 2번이니까.
민주당 2번이요. 민주당 2번.
자, 예, V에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